오늘은 조금 자극적인 제목으로 찾아뵙습니다. 죄송해요. 어그로를 끌려고 그랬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Misdirection은 마술사가 가진 가장 강력한 무기다. 왜 그러냐? 마술이라는 게 실제로 안 되는 걸 마치 되는 것처럼 보여주다 보니까 어떤 method가 필요하죠. 뭐 그게 트릭일 수도 있고 아니면 어떤 전략일 수도 있습니다. 그게 관객들에게 드러나면은 신기함이 없어지겠죠. 그래서 그걸 가려야 되는데 이걸 우리가 어떻게 가릴 수 있냐? 그 여러 가지 가리는 방법이 있지만 그 중에서 가장 효과적이고 강력한 게 misdirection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관객들이 이걸 보지 못하도록 다른 곳을 보게 만드는 거죠. 근데 요 말에 함정이 있습니다. 이걸 보지 못하도록 다른 곳을 보게 한다? 이게 이제 왜 함정인지를 살펴보도록 하죠. 제 상식선에서 제가 알기로 가장 먼저 이런 개념을 얘기한 사람은 아서 버클리입니다. 앞에 mis라는 단어가 잘못된 direction, 그러니까 잘못된 방향 지시라는 뜻이니까 안 좋은 거 아니냐, 오히려 direction이 중요한 거 아니냐라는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이제 한참 논쟁이 있고 여러 가지 논의들이 되다가 토미 원더가 또 글을 아주 잘 정리해 놨습니다. 토미 원더 책에 한 챕터가 이제 misdirection에 대한 얘기로 돼 있는데 제목이 이거예요. Taking the miss out of misdirection. 그러니까 misdirection에서 mis를 빼는 거예요. Direction으로만 가자는 거예요. Misdirection이라는 단어가 의미하는 바가 내가 여기서 하는 걸 못 보게 하기 위해서 여기에 집중시키는 거라고 받아들여지는 게 문제라고 얘기를 합니다. 사실 개념적으로 보면 맞긴 해요. 저희가 여기서 뭔가 비밀스러운 동작을 할 때 이걸 못 보게 하기 위해서 여기를 가리키는데, 이러면 저희 머릿속에도 이 개념이 생긴다는 거죠. 여러분 지금부터 흰색 코끼리는 생각하지 말아주세요 라고 제가 말씀드리면 여러분 머릿속에는 흰색 코끼리밖에 떠오르지 않겠죠. 같은 개념입니다. 제가 여기를 못 보게 하기 위해 여기를 가리켜야지 라고 생각하면 사실상 제 많은 집중이 여기에 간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여기를 못 보게 되는 건 부수적인 개념이어야 되는 거예요. 제가 관객들의 이목을 여기로 끌어들였기 때문에 여기에는 신경을 못 쓰게 되는 거죠. 이래서 사실 misdirection이라는 표현보다는 direction 혹은 토미 원더는 책에서 또 attention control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이런 식으로 표현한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얘기가 여러분 misdirection이라고 쓰지 마세요가 절대 아닙니다. 이제 그거는 핸드폰은 잘못된 용어니까 여러분 핸드폰이라고 얘기하지 마요 라고 하는 거랑 똑같은 것 같아요. 너무나 굳어졌죠. Misdirection은 제 생각에 misdirection으로 불러야 합니다. 다만 저희가 개념적으로는 misdirection이라는 게 어? 이 잘못된 방향을 가리키는 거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정말로 중요한 대로 사람들의 집중을 끌어당기고 그로 인해서 다른 곳이 안 보이게 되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